오늘 텍사스주의 한 초등학교에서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최소 14명의 학생과 교사 1명이 숨지는 참사가 벌어졌습니다. 미 전역에서 코로나19가 재확산 조짐을 보이고 있지만 미국인 3명 중 1명은 코로나19 팬데믹이 끝났다고 생각한다는 설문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미국인들의 재정 상태가 코로나19 팬데믹에도 불구하고 2013년 이후 다른 어느 때보다 좋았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치솟는 기름값을 잡기 위해 디젤 비축유 100만 배럴 방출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원숭이 두창에도 85% 예방 효과가 있다는 천연두 백신 진네오스의 제조업체가 백신 확보를 위해 생산을 늘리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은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N 뉴스입니다. 오늘도 또 다른 총기 난사 소식이 미 전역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이번에는 텍사스주의 한 초등학교에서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최소 14명의 학생과 교사 1명이 숨지는 참사가 벌어졌습니다. 그레그 애벗 텍사스 주지사는 오늘 유밸디의 롭 초등학교에서 총격 사건이 벌어졌고 어린이 14명과 교사 1명 등 15명이 사망했다고 밝혔습니다. 애벗 주지사는 총격범이 18살 남성으로 사건 현장에 출동한 경찰의 총에 맞아 숨졌다고 밝혔습니다. 총격 직후 학교는 폐쇄됐고 경찰이 긴급 출동해 총격범에 대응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부상자들은 유밸디 메모리얼 병원과 샌 안토니오 병원으로 긴급 이송돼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최근 미 전역에서는 이렇게 불특정 다수의 사람을 향해 총기를 난사하는 사건이 급격히 늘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이런 총기 난사 사건이 61건이나 발생해 2020년에 31건과 비교해 97%나 급증했습니다. 연방수사국이 어제 공개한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해 미국에서 발생한 적극적 총격 사건은 61건으로 전년인 40건보다 53% 증가했습니다. 2017년 발생 건수 31건과 비교하면 97%나 뛰면서 2배 가까웠습니다. 적극적 총격은 좁고 사람이 많은 곳에서 한 개인이 타인을 살해하거나 살해하려는 의도로 총을 쏘는 행위를 뜻하는 범죄 수사 용어입니다. 지난해 이 적극적 총격 사건이 61건 발생한 건 2000년 이후 공식 집계치로는 연간 최다치입니다. 범인을 제외하고 사망자만 103명이 나왔고 부상자도 140명에 이릅니다. 사건이 발생한 곳은 30개 주에 걸쳐 있었고 총격범은 12세부터 67세까지 연령층이 다양했고 한 명만 여성이었습니다. 이들 가운데 30명은 체포됐고 14명은 수사기관의 검거 과정에서 총격을 맞고 숨졌습니다. 무장한 시민이 총을 쏴 숨진 범인은 4명, 스스로 목숨을 끊은 범인은 11명이었습니다.
FBI는 범인이 한 곳에서 있지 않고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총을 쏘는 경향이 늘어나는 추세라고 분석했습니다. 실제 지난 14일 뉴욕주 버팔로의 한 슈퍼마켓에서는 18세 백인 남성이 총을 난사해 흑인 10명을 살해한 사건이 발생했는데 이 범인은 사전에 이곳저곳을 물색하며 범행 계획을 세우고 다른 슈퍼마켓에서도 추가 범행을 이어가려 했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미 전역에서 코로나19가 재확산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인 3명 중 1명은 코로나19 팬데믹이 끝났다고 생각한다는 설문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제 여론조사기관 갤럽에 따르면 지난달 25일부터 이달 2일까지 성인 3,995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응답자의 34%는 팬데믹이 끝났다고 대답했습니다. 직전 최고치인 지난해 6월 때 조사 결과 29%를 5%포인트나 웃도는 수치입니다. 정치 성향별로는 공화당 지지층의 66%가, 민주당 지지층은 10%가 이런 입장에 동의했습니다. 또 무당층은 39%가 팬데믹이 끝났다고 대답했습니다. 코로나19로 여행이나 업무, 수업 등에 차질이 있겠느냐는 질문에는 응답자의 40%가 연말까지 이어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올해를 넘길 것이라는 전망이 33%로 뒤를 이었고 향후 몇 달간은 16%, 향후 몇 주가 계속될 거란 응답은 11% 순이었습니다. 한편 응답자의 58%는 어느 정도 일상이 회복됐지만 완전히 정상화하지 못했다고 대답했고 21%는 완전히 일상으로 돌아왔다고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완벽한 일상의 복귀 시점에 대해서는 50%가 영원히 그렇게 되지 않을 것이라는 부정적인 입장을 보였습니다. 이미 돌아왔다는 대답은 21%로 조사됐고 내년은 16%, 몇 달 내 돌아올 거라는 응답은 6%로 뒤를 이었습니다. 갤럽은 미국인들이 상대적으로 그 어느 때보다 팬데믹 종료에 대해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다며 다만 이런 기대감은 지난해 여름에도 잠시 나타났던 만큼 앞으로 몇 달간의 추이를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미국인들의 재정 상태가 코로나19 팬데믹에도 불구하고 2013년 이후 다른 어느 때보다 좋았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응답자의 78%가 현재 경제 상황이 괜찮거나 편하게 살고 있다고 대답했습니다.
어제 CNN 방송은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 확산과 인플레이션 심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전까지 미국 가정들의 재정 상황이 최고치를 경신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연준의 조사 결과 미국인 10명 중 7명은 긴급할 경우 쓸 수 있는 비상금으로 $400 정도의 현금이나 현금성 자산을 보유하고 있다고 대답했습니다. CNN은 이런 수치가 연준이 금융복지를 추적하기 위한 조사를 벌인 이래 가장 높은 수준이라고 전했습니다. 또 이날 발표된 연준의 2021년 미국 가계경제 웰빙 보고서에 따르면 성인 78%는 현재 경제 상황에 대해 괜찮다거나 편안하게 살고 있다고 대답했습니다.
다만 CNN은 연준의 조사 시점이 지난해 10월과 11월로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가 경제 회복세에 지장을 주기 몇 달 전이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기 몇 달 전, 또 인플레이션이 치솟고 주식시장이 약세에 접근하기 몇 달 전이었다는 것을 강조하며 폭풍우 속에서 경제적 행복이 나타났다고 평가했습니다. 또 지난해 가을 많은 사람의 재정 상황이 좋았다는 점은 그들이 경제적 폭풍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볼 수 있지만 경제학자들은 경제 성장에 대한 기대가 크지 않기 때문에 이미 위기에 처한 사람들은 훨씬 더 불안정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치솟는 기름값을 잡기 위해 디젤 비축유 방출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다만 경유 방출량은 100만 배럴 정도로 가격 인하 효과가 제한적일 거란 분석도 나옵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치솟는 기름값을 잡기 위해서 디젤 비축유 100만 배럴을 방출하는 비상선언을 발표할 계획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등 대외 변수 영향으로 미국 경유 가격이 급등하면서 미국 자동차협회에 따르면 지난주 미국 경유의 전국 평균 가격은 갤런당 5달러 56센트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75%가량 크게 올랐습니다. 특히 뉴욕주 등 정유소가 상대적으로 적은 동북 지역의 경우는 갤런당 6달러 52센트로 1년 사이 2배나 뛰었습니다. 여름이 끝날 때에는 갤런당 10달러까지 치솟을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백악관 관계자는 최근 연료 소매업체가 참여한 내부 브리핑을 확대하고 협의도 진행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정부는 북동부 가정 난방용 비축유에서 경유 방출 물량을 확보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경유 방출량이 100만 배럴로 많지 않기 때문에 가격 인하 효과는 제한적일 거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앤디 리파우, 리파우 오일 어소시에이츠 회장은 몇 주 혹은 몇 달을 벌 수는 있겠지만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앞서 바이든 행정부는 러시아산 석유 수입 금지 등 제재로 인한 수요 강세와 공급 부족에 따른 유가 상승을 억제하기 위해 올해 전략 비축유로부터 1억 8천만 배럴을 방출하기도 했습니다.
원숭이 두창 감염이 세계 곳곳에서 보고되고 있습니다. 원숭이 두창에도 85% 예방 효과가 있다는 천연두 백신 진네오스의 제조업체는 백신 확보를 위해 생산을 늘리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진네오스의 의미 있는 비축량을 축적한 나라는 캐나다와 미국이 유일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덴마크 백신 제조업체 바바리안 노르딕의 최고 경영자 폴 채플린은 각국 정부가 원숭이 두창을 보호할 수 있는 백신 확보를 모색하고 있기 때문에 천연두 백신을 더 많이 생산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비영리 데이터 플랫폼 글로벌에 따르면 바이러스성 질환인 원숭이 두창은 최근 몇 주 동안 미국과 영국, 스페인, 포르투갈, 호주 등 최소 17개국에서 보고됐습니다. 어제 질병통제예방센터는 매사추세츠주에서 확진 환자가 발생했고 플로리다주와 뉴욕주, 유타주 등에서 4명이 추가로 의심된다고 밝혔습니다.
원숭이 두창은 사람이 걸리는 천연두와 비슷하지만 증상이 약한 바이러스성 감염 질환입니다. 고열과 함께 두통, 근육통이 나타나고 온몸에 수포가 발생합니다. 바바리안 노르딕의 백신 진네오스는 유럽에서는 임바넥스, 캐나다에서는 임바무네로 알려져 있는데 오래된 천연두 백신을 더 안전하게 하기 위해 개발됐지만 이후 원숭이 두창을 예방하는 데 최소 85%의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에 2019년 식품의약국은 진네오스를 천연두와 원숭이 두창 백신으로 승인했고 현재 원숭이 두창 예방에 대한 승인을 받은 백신은 진네오스뿐입니다. 다만 월스트리트저널은 원숭이 두창은 한 사람에게서 다른 사람에게로 쉽게 전염되지 않고 가까운 접촉을 통해서 퍼질 수 있기 때문에 대량 예방접종이 필요한 상황은 아니라고 설명했습니다.
글로벌 자산 운용사 구겐하임 인베스트먼트의 스콧 마이너드 최고 투자 책임자가 비트코인이 8천 달러까지 폭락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지난 한 달 동안에만 24%나 떨어졌는데 앞으로 70%나 추가 하락할 수 있다는 셈입니다.
글로벌 자산 운용사인 구겐하임 인베스트먼트의 스캇 마이너드 최고 투자 책임자는 어제 스위스 다보스에서 열린 세계 경제 포럼 연차 총회장에서 CNBC 방송과의 인터뷰를 통해 비트코인 3만 달러 선이 지속적으로 깨진다면 8천 달러가 궁극적인 바닥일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마이너드 최고 투자 책임자는 특히 연준이 기준금리를 올리는 등 긴축적인 통화정책으로 전환한 것을 거론하면서 연준의 이런 태도를 고려할 때 비트코인 시세가 하방으로 더 내려갈 여지가 아주 많다고 생각한다고 덧붙였습니다. 가상화폐 대장격인 비트코인은 지난해 11월 9일 67,802달러 30센트로 사상 최고가를 찍은 지 반년 만인 이달 초 한국산 가상화폐 루나 폭락 사태와 연준의 금리 인상 여파로 한때 2만 5천 달러 선까지 급락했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3만 달러 아래에 머물고 있는 비트코인은 지난 한 달간 24%의 하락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런 예상대로 8천 달러까지 떨어진다면 현 시세에서도 70% 이상이 추가 폭락한다는 의미입니다. 마이너드 최고 투자 책임자는 또 인터뷰에서 대부분의 가상화폐는 통화가 아니라 쓰레기라면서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앞으로도 살아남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다만 무엇이 지배적인 가상화폐가 될지 아직은 알 수 없다고 단서를 달고 가상화폐는 가치 저장 수단이나 교환 수단, 거래 단위라는 통화의 세 가지 요소 중 어느 하나도 아직 충족하지 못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미국의 보수파들이 추진해온 낙태 금지법에 대해 연방 대법원의 판결이 기울었다는 보도가 나왔는데요. 이번에는 대학의 소수인종 우대 입학 정책이 민권법을 위반했다는 이유로 연방 대법원에 소송이 제기됐습니다.
어제 뉴욕타임스는 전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의 고위급 인사들이 이끄는 보수단체 아메리카 퍼스트 법률재단이 이달 초 소수인종 우대 입학 정책인 어퍼머티브 액션이 불법이라는 취지로 연방대법원에 상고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들이 표적으로 삼은 상대는 대표적인 명문으로 꼽히는 하버드대입니다. 하버드대 등 상위권 대학들은 캠퍼스의 다양성 확보라는 대의 명분을 걸고 입학 전형에서 흑인이나 히스패닉계 학생들에게 혜택을 주고 있는데 이 정책이 1964년에 제정된 민권법 위반이라는 게 이들의 주장입니다. 민권법은 연방정부의 재정적 지원을 받는 기관이 인종이나 피부색, 국적을 이유로 차별적 행위를 할 수 없도록 규정했기 때문에 연방정부의 재정 지원을 받는 대학이 특정 인종 학생에게 혜택을 주는 것은 다른 인종 학생들에게는 차별 행위라는 논리입니다. 지난 2016년 대법원은 이에 대해 합헌 결정을 내린 바 있습니다. 하지만 뉴욕타임스는 이번 아메리카 퍼스트 법률재단의 상고는 이전의 위헌 소송과는 성격이 다르다고 지적했습니다. 과거 소송은 어퍼머티브 액션이 헌법 정신에 배치된다는 광범위한 주장을 담았다면 이번 소송은 연방정부의 재정적 지원을 받는 기관이 인종적인 차별 행위를 할 수 없다는 민권법의 구체적인 조항을 들고 불법성을 주장했기 때문에 보수적인 판사들 입장에서는 논리가 상당히 매력적일 거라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해 미국의 출산율은 7년 만에 처음으로 증가했습니다. 어제 발표된 연방정부 통계에서 25세 이상 모든 연령대 여성의 신생아 출산율이 증가했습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 산하 국립보건통계원 잠정 데이터에 따르면 2021년 미국의 여성들은 전년보다 1% 증가한 약 366만 명의 신생아를 낳아 2014년 이후 처음으로 신생아 출산이 증가했습니다. 25세 이상 모든 연령의 여성 집단에서 출산율이 상승한 겁니다. 출생률은 2007년 정점을 찍었지만 그해 말 시작된 경기 침체로 급락한 후 여전히 역사적으로 낮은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여성 한 명이 평생 낳는 평균 출생아 수를 나타내는 합계 출산율은 지난해 1.66명으로 1930년대 정부의 출산율 집계 이후 최저치였던 2020년에 1.64명에서 조금 상승한 수준입니다. CDC의 잠정 데이터에 따르면 미국은 지난해 사망자보다 신생아 수가 약 19만 8천 명 더 많았습니다. 다만 웰즐리 대학 필립 레빈 경제학 교수는 이 작은 상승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저출산을 향한 장기적인 궤도에 머물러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코로나19 대유행 초기 경제학자들은 건강 위기와 경제적 불확실성으로 30만에서 50만 명의 신생아 출산이 줄어들 것으로 예측했지만 레빈 교수는 노동시장의 급속한 회복과 가계 지출을 증가시킨 경기부양 자금으로 출생률이 크게 떨어지는 것을 막을 수 있었다고 분석했습니다. 인종별로 보면 비히스패닉 백인과 히스패닉계 여성들의 출산율은 높아졌지만 흑인과 아시아계 여성들의 출산율은 감소했습니다.
어제 뉴욕시의 마지막 공중전화 부스가 철거됐습니다. 철거된 공중전화 부스는 뉴욕 박물관에 전시되고 컴퓨터가 상용화되기 이전 도시의 삶을 보여주는 자료로 쓰입니다.
어제 AFP통신은 뉴욕 당국이 이날 뉴욕 7번 애비뉴와 50번가 근처에 있던 공중전화 부스 철거 작업을 마쳤고 이를 뉴욕 박물관에 전시하기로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뉴욕시는 이 공중전화 부스가 박물관에서 컴퓨터 상용화 이전 도시에서의 삶을 보여주는 자료로 쓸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여느 다른 도시와 마찬가지로 뉴욕의 공중전화도 2000년 초반 핸드폰 사용이 늘며 서서히 모습을 감추다 2010년대 스마트폰이 보급된 이후에는 더 빠른 속도로 사라졌습니다. 빌 드블라지오 전 뉴욕시장은 2014년부터 무료 전화와 와이파이, 전자기기 충전 등을 지원하는 링크 NYC를 도시 곳곳에 설치하고 공중전화를 대체하는 사업을 진행해왔습니다. 매슈 프레이저 뉴욕시 기술혁신국 국장은 이날 말과 마차에서 자동차로, 자동차에서 비행기로 바뀌었듯 디지털 진화는 공중전화에서 와이파이 키오스크로 진보해 급변하는 통신 수요에 부합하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다만 뉴욕시는 영화 슈퍼맨의 주인공 클라크 켄트가 사람들의 눈을 피해 변신할 때 이용하던 구형 공중전화 부스 4개는 관광용으로 그대로 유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뉴욕시 수도요금위원회는 뉴욕시 환경보호국이 제안한 수도요금 4.9% 인상안을 놓고 오는 25일과 26일 공청회를 가져 주민 의견을 수렴할 예정이고 오는 6월 중 인상안에 대한 표결을 진행하게 됩니다. 인상안이 가결되면 오는 7월 1일부터 인상된 요금이 적용됩니다. 4.9% 인상안은 5.6%의 인상안이 적용됐던 2014년 이후 최대 인상폭입니다. 올해 인상안이 적용될 경우 1인 가구일 경우 평균 4달러, 다인 가구일 경우 평균 3달러의 추가 요금 부담이 예상됩니다. 브로드웨이 극장 연합인 브로드웨이 리그는 지난 20일 맨하탄 브로드웨이 41개 극장이 5세 이상 모든 관객에 대한 현행 마스크 요건을 최소 6월 30일까지 연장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음료수를 마시거나 음식 섭취를 위해 잠시 마스크를 벗는 것은 허용됩니다. 브로드웨이 배우 노동조합도 지난달 맨하탄 브로드웨이 공연 출연 배우들의 코로나19 백신 접종 의무화를 6월 26일까지로 연장한 바 있습니다. 브로드웨이 리그는 7월 이후 관객에 대한 마스크 등 방역 규정은 6월 발표할 예정입니다. 현대차가 안전벨트 부품의 문제로 미국에서 23만 9천 대의 차량을 리콜합니다. 도로교통안전국은 미국에서 판매된 일부 현대차의 안전벨트 pretensioner가 작동할 때 갑자기 부품이 부서지면서 파편에 탑승자들이 다칠 위험이 발생할 수 있다며 현대차의 리콜 결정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이미 이 같은 결함으로 미국에서 2명, 싱가포르에서 1명이 다친 것으로 보고됐습니다. 리콜 대상 차량은 2019에서 2022년형 엑센트, 2021에서 2023년형 엘란트라, 2021에서 2022년형 엘란트라 HEV 또는 하이브리드 전기 차량입니다.
비영리 한인 미술인 지원단체 알재단은 2021년 아티스트 펠로십 수상작가전을 오는 28일부터 알재단 갤러리에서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다우김 재단 후원으로 운영되는 이번 프로그램의 전시는 심사위원 겸 독립 큐레이터인 스테파니 진진이 기획하고 아티스트 펠로로 선정된 유즈밋, 이도희, 최희연, 허견 씨가 작가로 참여합니다. 전시 기간은 오는 28일부터 6월 11일까지 매주 수요일에서 토요일 오후 12시부터 6시까지이고 오프닝 리셉션은 오는 28일 오후 3시부터 열립니다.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수요일은 화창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69도, 섭씨 21도, 밤 최저 기온은 53도, 섭씨 12도로 예상됩니다. 목요일은 대체로 화창하지만 늦은 밤에는 소나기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금요일은 종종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이상으로 KBN 뉴스를 마칩니다. KBN과 함께 즐거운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미동부 최대 한인방송 KBN이 제작하는 KBN 뉴스는 웹사이트 mykbn.com 그리고 유튜브와 페이스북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뉴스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